활성산소, 네, 제가 예전에도 강의할 때 항상 이런 사진을 가지고 왔죠. 활성산소는 이제 우리가 호흡하고 남은 이제 산소가, 잉여의 산소가 바뀌어서 세포를 손상하는 산화력이 강한 세포. 네. 그래서 활성산소는 만병의 근원이고 질병의 원흉이다. 네, 나쁜 얘기만 했죠. 근데 이따가 이제 활성산소 우리 몸에서 어떠한 좋은 일을 하는지도 말씀드릴 거예요. 그렇다고 활성산소를 만들려고 애를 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활성산소는 자연스럽게 우리 몸에서 생기기 때문이죠. 내가 자외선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런 게 있죠. 겨울철에 따뜻해. 기분 좋은 따뜻함은 활성산소를 만들지 않아요. 근데 약간 햇빛 쬐을 때 인상 찌푸림 있죠. 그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신호예요. 그러면서 활성산소가 나오고요. 공기 오염, 대기 오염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마스크를 껴도 우리 몸에서는 네, 활성산소를 내보내고 뭐 일적인 스트레스, 삶의 스트레스, 경제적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떼놓을 수는 없죠. 왜냐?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활성산소가 나오면 어떻게 또 우리가 살아갈지 우리 몸은 다 설계가 돼 있거든요. 네, 그것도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나쁜 음식, 이게 요즘은 제일 크죠. 좋은 음식이 아니라 나쁜 음식을 먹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나온다. 그럼 이러한 활성산소, free radical 이 산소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된다? 암이 생기거나 내가 더 빨리 노화가 되고 피부가 푸석해지고 주름이 생기고 심장병이 발현되거나 뇌졸중이 나오거나 피부염이 나오거나 이제 생활습관 질병, 피곤이 자주 있거나 이러한 것들이 뭐다? 활성산소로 인해서, 그러니까 태초의 원인은 활성산소인 거예요. 네, 그럼 계속해서 이제 또 밝혀볼게요. 각종 질병이나 노화의 주범은 누구다? 네, 주범이죠. 활성산소다. 산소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만들 때 꼭 필요해요. 산소 없이 살 수 있을까요? 못 살죠. 산소 없으면 사람은, 동물은 죽습니다. 그래서 산소는 에너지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성분인데요. 산소의 역할이 뭐예요? 숨 쉴 때 산소의 역할. 네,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산소는 이 혈액 속에서 영양소를 만나서 혈관을 통해 몸속을 돌아다니다가 영양분이 필요한 곳에 세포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게 산소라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산소를 제대로 이렇게 조금 폐활량이 떨어지고 질병에 노출돼서 흡수를 못하고 산소가 조금 줄어들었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 안에 있는 세포도 영향을 미치겠죠. 왜냐? 산소는 영양소를 운반해서 세포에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네, 너무나 좋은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산소는 미토콘드리아, 세포 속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산소와 영양소를 태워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또 도움을 줘요. 그러니까 산소가 없으면 이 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낼 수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기력이 없을 수가 있죠. 내가 먹었어. 근데 산소가 제대로 일을 못했어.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먹은 게 에너지를 낼 수 없고 똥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산소의 역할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생성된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일을 하고 뭐 말을 하고 이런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또한 활성산소가 생성이 돼요. 이 신기하죠? 왜 활성산소가 생길까요? 우리가 자동차를 타기 전에 연료를 넣잖아요. 그러면 자동차를 운전해서 가요. 그럼 뭐가 생기죠? 매연. 네, 에너지를 쓰고 남은 찌꺼기가 생기죠. 미토콘드리아에서 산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썼어. 그러면 매연인 활성산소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하루에 평균 2만 번 이상의 호흡을 한대요. 이걸 checking한 것도 대단하죠. 아마 센서를 넣어가지고 사람이 하루 종일 몇 번의 호흡을 평균적으로 하냐? 2만 번을 호흡을 한다고 합니다. 들숨, 날숨. 근데 하루에 호흡하는 산소의 양은 몇 리터래요? 1500리터래요. 엄청 많은 양의 공기를 마시고 뱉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중에서 산소를 쓰고 이 나머지 활성산소가 매일 얼만큼 생성된대요? 30리터 정도가 생성돼요. 30리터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럼 내가 활성산소가 이렇게 많이 생기는데 내가 스트레스까지 받았어. 그럼 더 많은 활성산소가 생기는 거죠. 내가 오늘, 어제 치킨을 먹었어. 피자를 먹었어. 그러면 내가 인스턴트 음식을 먹으면서 생성된 활성산소가 30리터 이상이 추가로 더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내 몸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활성산소는 불안정한 상태로 그 남의 것을 뺏는데요. 왜냐? 활성돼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조금 침착하게 안정되고 싶어. 그럼 남의 거를 뺏어서 내가 조금 안정을 취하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세포나 DNA 등을 공격해서 뺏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세포를 공격하면 어떻게 돼요? 내 몸에 노화가 진행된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빼야 된다, 제거해야 된다. 우리는 항산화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세포를 공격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다운돼 버리죠. 세포가 약해져요. 그러면 질병에 노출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병의 근원이다라는 이 말이 나온 거죠. 유해산소, 네, 산소의 독이다. 근데 숨만 쉬어도 활성산소가 생긴다. 너무 억울하죠. 근데 여기 보면 수명이 가장 짧은 동물, 네, 벌써 답이 나왔죠. 코끼리는 느릿느릿하게 천천히 움직이죠. 그런데 엄청 많은 양의 이제 채식을 하면서 뼈도 크고, 네, 근육도 크고, 오히려 덩치가 커서 빨리 죽을 것 같은데 수명이 평균 70년이래요. 원숭이는 30년, 치타는 16년, 닭은 20년이나 수명이 이렇게 조금 길다고 합니다. 근데 치타가 제일 수명이 짧은 이유 중 하나가 이 산소랑 관련돼 있대요. 엄청 빠르기로 유명한 치타. 네, 빨리 달리려고 엄청난 양의 산소가 필요하대요. 왜냐하면 에너지를 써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쓰려면 산소가 필요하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이제 숨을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양의 산소를 마셨다. 이 말은 뭐예요? 엄청 많은 활성산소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빨리 달리고 산소를 많이 쓰는 동물들은 수명이 짧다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사람 중에 빨리 달리는 사람은 누구예요? 그렇죠. 운동선수죠. 운동선수가 운동 많이 했으니까 건강하고 오래 살까요? 요즘은 다 아시죠? 수명이 짧아요, 운동선수들은. 여기 보면 운동선수 평균 수명은 67세다. 남자 평균 수명, 우리나라 기준으로 평균 수명은 네, 79세다. 12년이나 차이 나죠. 12년이나 더 빨리 죽는 거예요. 내가 운동선수 생각에는 운동을 많이 해서 근육도 많고 오래 살 것 같지만 오히려 네, 너무 많은 운동을 하기 위해서 산소를 공급받기 때문에 오히려 독이 돼버렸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 했어요? 양날의 검이라 했죠. 그러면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서 좋은 역할은 무엇을 할까? 네, 세포의 성장을 돕는다. 네, 세포의 성장을 돕는데요. 대표적으로 성장을 돕는 활성산소는 이제 과산화수소인데요. 활성산소가 인체 내 세포의 분열과 성장에 꼭 필요한 신호 전달 기능을 한대요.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없으면 성장할 수 있는 이 신호를 전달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활성산소는 반드시 필요한 존재다. 하지만 필요 이상의 활성산소가 있었을 때는 어떻게 된다? 산소를 공격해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전부 다 죽여버리고 없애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네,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 효소가 일시적으로 동작을 멈춘다. 그렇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너무 과하다 그러면 우리가 항산화 물질이 우리 몸에서 나와서 멈춰버리고 네, 신호를 이렇게 보내는 거죠. 근데 너무나 우리 몸은 신기해요. 내가 너무 많이 활성산소가 나왔으면 항산화 성분이 나와서 활성산소를 딱 멈춰버려요. 일시정지시켜. 야, 너무 너 지금 과하다. 그러면 내 몸이 다시 항산화 성분으로 유지가 되는데 네, 나이가 먹으면 항산화 성분이 몸에서 점점점 거의 안 나오기 시작하죠. 그게 문제예요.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곰팡이 이런 게 우리 몸에서 공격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우리 몸을 보호하는 살균 작용을 하는 게 활성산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역세포가 오히려 활성산소를 분비한대요. 왜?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를 처리하기 위해서 산소를 가지고 활성산소를 분비해버려요. 야야야, 지금 세균이 있는데 죽여야 돼. 활성산소를 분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활성산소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세균 처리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중요하죠. 내가 성장하고 세포를 분열하기 위해서도 신결 전달 기능을 하는 활성산소가 필요하고요. 면역세포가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도 활성산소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지만 네, 장내 유해세균이 많아질 경우는 어떻게 돼요? 활성산소가 증가를 해버리는 거죠. 내가 숨만 쉬어도 아까 활성산소가 나오는데 내 장내 유해균이 많아지면 활성산소를 만들어야 되는 세균 증식이 네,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활성산소는 몸 안의 세포를 죽이면 나쁜 역할을 한다 했죠. 왜? 내가 너무 많은 활성산소가 나왔어. 그러면 얘를 멈추는 애가 뭐라 했어요? 항산화 성분이 얘를 딱 몸 못하게, 움직이지 못하게 딱 멈추고 죽여버리는 역할을 하는데 항산화 성분이 없으면 뭐 어떻게 돼요? 얘가 날뛰겠죠. 그러면 우리 몸에 세균뿐만 아니라 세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세균을 죽이면 좋은 애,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를 죽이면 나쁜 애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필요한 만큼 만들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대요. 그렇지만 요즘은 식습관, 생활습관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은 활성산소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젊은 사람의 경우, 네, 젊어서 너는 정말 행복한 거야. 젊으니까 돼. 밤새 놀잖아요. 밤새 놀았는데 안 피곤하죠. 젊었을 때는. 왜? 활성산소가 발생해도 항산화 능력이 높아서 활성산소를 충분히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근데 내가 이제 40대, 50대가 됐어. 똑같이 오늘 한번 딱 놀아봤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아우, 피곤해요. 그 다음날 아우, 지장이 되고 막 생활도 못하고 하루 종일 자야 돼요. 왜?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에서 능력이 너무 다운됐기 때문에. 그래서 40대 이상의 경우에는 항산화 능력이 줄고 활성산소는 늘어나는 세포를 손상시켜서 노화를 촉진하는 거죠. 그러니까 억울한 거예요. 늙어서 억울한 거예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젊었을 때 놀 만큼 놀으라는 얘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왜냐? 내가 놀 만큼 놀아도 충분히 내 몸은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활성산소가 너무 없으면 문제가 생기겠죠. 왜? 아까 이 세포를 분열시키고 성장시키는 애도 활성산소, 면역세포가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발행하는 것도 활성산소이기 때문에 면역과 성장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생활을 하거나 내가 음식 조절을 못해서 활성산소를 너무 많이 만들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노화를 촉진시키고 각종 질병에 유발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만약에 지금 두통을 호소해, 혹은 암이 걸렸어, 혹은 내가 어떠한 변비에 걸렸어, 설사를 해 변비에 걸렸어, 그 다음에 내가 호흡하기가 힘들어, 뭐 피부 염증이 생겼어, 전부 다 원인이 뭐라고요? 활성산소라는 거예요. 정말 잘 체크해 보세요. 내가 무심코 먹은 커피, 카페인, 그리고 내가 수시로 받는 스트레스, 이런 게 전부 다 활성산소. 그리고 내가 나이 먹었기 때문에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오히려 채워줘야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활성산소를 적당히 유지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다면 내 몸을 망가뜨리는 활성산소를 잘못 너무나 과다하게 발생시키는 습관에 대해서 좀 알려줘. 네, 음주와 흡연이 첫 번째입니다. 내가 오늘은 정말 스트레스 받았어. 요즘 그리고 연말 회식 너무 많잖아요. 아, 내가 정말 한 잔 안 먹고는 못 배겨. 정말 이거는 나한테는 조금 진짜 한 잔 정도는, 맥주 한 잔 정도는 허락해줘도 되지 않을까? 너무 내가 삶에 그러면 진짜 재미가 없어. 이러면서 한 잔을 마시죠. 그런데 내 알코올로 인해서 엔돌핀이 생기고 내 몸은 알딸딸하고 기분은 풀릴 수 있어. 하지만 그 알코올을 해독하기 위해서 평소에 못 쓰던 간은 힘을 쓰기 시작해요. 그러면 간이 과부하가 걸리게 되고요. 다량의 활성산소를 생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알코올은 다량의 활성산소를 생성하기 때문에 세포염증 반응에 유발하고요. 그리고 활성산소 생성에 촉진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더 피곤하거나 내가 안 아픈 것도 갑자기 2, 3일 뒤에 갑자기 쑤시기 시작하거나 통증이 생겨요. 그러니까 내가 내 몸에 죄를 짓는 거죠.